안녕하세요. 이기는 종목 추천 TV 김현식입니다. 오늘도 제가 현재 목 상태가 완전히 돌아오지 않아서 중간중간 오디오가 매끄럽지 않을 수 있다는 점 널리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메지온의 유데나필 2차 임상 3상 결과 이미 합격이라는 기사를 통해서 왜 이번 임상에서 성공을 할 수밖에 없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오늘 메지온은 연일 상승 추세를 보이면서 장중 최고가 39,000원까지 올랐었으나 외국인의 매수세와 개인과 기관의 매도세 속에 팽팽한 줄다리기가 이어졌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전일 대비 소폭 상승한 38,450원에 장마감을 했습니다. 외국인은 5일 연속으로 매수세를 보이고 있으며 소진율도 21.77%라는 일반적인 바이오 종목이 적게는 5에서 12%인 반면 높은 소진율을 보이고 있으며, 이는 곧 유데나필이 외국인의 관심이 높다라는 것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외국인은 대체적으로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를 하기 때문에 이들의 지속적인 매수는 주가에 긍정적으로 영향을 줄 수도 있습니다. 반면에 외국인의 비중이 높은 만큼 대량 매도 시에는 주가가 급락할 수 있는 위험도 존재를 합니다. 이번 주에 과연 박스권 상단인 42,000원을 뚫어주느냐, 그리고 전고점까지 도달을 해주느냐가 추가적인 상승 흐름 전환의 관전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예전 영상에서 메지온의 1차 임상 실패 후 사후 분석에 대한 결과 논문을 미국 심장협회 학술지에 게재가 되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메지온의 노성일 전무의 인터뷰와 함께 내용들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미다시를 보면은 미리 보는 메지온 유데나필 2차 임상 3상 결과는 합격, 합격, 또 합격이라고 합니다. 왜 노성일 전무는 이렇게까지 확신을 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유데나필은 1차 임상 3상에서 400명 규모의 폰탄 환자를 대상으로 임상을 진행을 했었습니다. 폰탄 환자는 선천성 심장 기형으로 태어나면서 심실이 하나뿐인 아이가 폰탄 수술을 받으면서 생명을 연장하는 방법인데, 불완전한 혈액순환으로 여러 문제를 유발합니다. 그 중에도 산소 섭취량이 중요한데 이는 생존 문제와 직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폰탄 환자를 대상으로 임상을 진행을 했었는데 그때 P값이 0.092가 나오면서 FDA 승인 기준인 0.05를 넘기면서 실패를 했었습니다. 자, 하지만 이는 슈퍼 폰탄 환자를, 그러니까 운동 능력이 정상인과 거의 유사한 환자군이 포함돼서 나온 결과치이고, 이 슈퍼 폰탄 환자를 제외한 2차 평가 지수에서 P값은 0.023이 나왔었고, 논문에서 분석한 유데나필의 임상 결과는 슈퍼폰탄을 제외한 302명의 폰탄 환자들의 97.9%에서 최고 산소 섭취량이 개선이 되었다고 합니다. 자, 이는 P값이 0.021을 나타냅니다. 또한 유데나필의 투약군은 위약군 대비 최고 산소 섭취량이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개선이 됐다고 합니다. 이는 유데나필이 비투약군 대비 확실한 차이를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1차 임상 3상에서 아쉽게 실패한 이유가 바로 이 슈퍼폰탄의 포함인데, 이때 당시만 해도 슈퍼폰탄의 개념 자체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임상 디자인에서 슈퍼폰탄을 제외를 반영하지를 못했고 이미 3상을 진행 중이라 그 시점에서는 설계 변경을 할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유데나필은 메지온이 세계 최초로 개발한 폰탄 치료제로 당시 이 FDA도 이전까지 폰탄 치료제 임상을 경험해보지를 못해서 메지온도 그렇고 FDA도 임상의 설계 그리고 협의, 승인 과정이 미숙할 수밖에 없었답니다. 하지만 이번 임상은 설계 오류를 교정했고 FDA와 사전 협의를 통해 2차 임상 3상에서 P값을 0.1 이하로 품목 허가 기준으로 설정을 했습니다. 현재 이미 메지온의 유데나필 P값은 0.021 그리고 0.023 이렇게 유의미한 개선 효과를 내고 있고, FDA 승인 기준과도 현재가 차이가 나면서 현재 임상은 결코 실패를 할 수 없는, 학계에서는 이미 폰탄 치료제로 인정을 하는 분위기입니다. 자, 메지온은 이에 안주를 하지 않으면서 유데나필을 다낭성 신장 질환으로 적응증을 확대하며 파이프라인을 늘려서 단일 적응증 의존도를 낮출 수 있게 되어서 사업적인 측면의 리스크를 분산시켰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바이오는 그날 그날의 등락보다 데이터가 전부입니다. 자, 메지온은 수년간의 굴곡 끝에 설계의 정교화 그리고 FDA 승인 기준의 완화, 파이프라인 확장이라는 카드를 쥐고 있습니다. 메지온은 현재 세계 최초 그리고 유일한 폰탄 치료제 임상 3상을 진행 중입니다. 임상 데이터가 긍정적으로 나오고 또한 기술 이전이 현실화된다면 메지온의 주가는 10배 그 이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현재 미국 금리 인하 시사에 미국 증시도 강한 상승 탄력을 받으면서 코스피가 다시 3200선을 탈환을 했는데요. 금리 인하가 되면은 가장 수혜를 받을 업종 중 하나는 바로 제약 바이오입니다. 단기적 주가보다 2, 3년 후의 기업 가치를 보고 투자에 임해야 한다는 겁니다. 자, 바이오 투자는 항상 변동성이 크지만 장기적으로 인내를 할 수 있는 투자자라면은 쓰디쓴 인고를 견뎌 달디단 결실을 안겨줄 메지온을 반드시 주목을 해야 합니다. 자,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을 참고하셔서 메지온이 가진 기회를 잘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수익 가능성 있는 종목들 텔레그램 무료 종목 연구방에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 텔레그램 무료 종목 연구방은 유료가 절대로 아니며 무료로 수익 가능성 있는 종목들 그리고 여러 유의미한 뉴스들을 간추려서 매일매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8월 18일 날 올려드린 헬릭 스미스도 오늘 52주 신고가를 갱신을 해주며 장 마감된 현재 기준 27% 이상 수익 구간입니다. 그 외에도 여러 종목들 수익 실현 안겨드린 종목들도 있으니 적어도 주식을 어려워하시는 분들이라든가 하루 종일 차트만 보기 힘드신 분들 뉴스 보듯이 들어오셔서 텔레그램 과거 메시지들도 전부 보실 수 있으니까 정말로 수익 나는 종목을 추천해주는 건지 확인도 해보시고, 제가 드린 종목들 평소에 관심이 있던 거라면은 추천드리는 이유들도 같이 말씀드리고 있으니 참고하셔서 정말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누르시면 텔레그램 입장 링크가 있고 링크만 누르시면 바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전략적으로 전달을 해드리고 있으니 유망 종목들로 수익 나는 성공 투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더 많은 분들이 보실 수 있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을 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이 있는 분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이기는 종목 추천 TV 김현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